오늘 말씀은 호세아서 칠 장 일 절에서 칠 절 말씀입니다. 호세아서 칠 장 일 절에서 칠 절 말씀입니다. 내가 이스라엘을 치료하려 할 때에 에브라임의 죄와 사마리아의 죄악이 드러나도다. 그들은 거짓을 행하며 안으로 들어가 도둑질하고 밖으로 떼를 지어 노략질하며 그들이 그 악으로 왕을 그 거짓말로 지도자를 기쁘게 하도다. 우리 왕의 날에 지도자들은 술의 뜨거움으로 병이 나며 왕은 오만한 자들과 더불어 악수하는도다. 그들이 다 화덕같이 뜨거워져서 그 재판장들을 삼키며 그들의 왕들을 다 엎드러지게 하며 그들 중에는 내게 부르짖는 자가 하나도 없도다. 아멘. 오늘 본문에서는 하나님의 선택받아 하나님의 백성이 된 이스라엘이 행하고 있는 죄악을 병으로, 병이 들었으므로 비유하고 비유하여 말하고 있습니다. 일 절에서 하나님께서 내가 이스라엘을 치료할 때에 에브라임과 사마리아의 죄악이 드러났다고 말씀하십니다. 이는 하나님이 치료하려 하신다라고 하는 것은 이스라엘이 이미 병이 들어있음을 전제하고 있습니다. 에브라임과 사마리아도 이스라엘을 지칭하는 것으로 이스라엘 백성들과 그 나라 전체가 병이 들어있음입니다. 여기에서 병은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그들이 행하고 있는 죄악을 뜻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치료하기 위해 여러 선지자를 보내셔서 경고하고 그들에게 호소하였습니다. 그런데 선지자를 통하여 오히려 그들을 치료하였는데 오히려 그들의 죄악상이 더 드러나기만 하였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거짓을 행하였고 도둑질과 노력질, 노략질을 하였습니다. 이는 다른 사람들을 속여 자신의 입속을 챙기는 일, 법정에서 거짓을, 전, 어, 거짓을 진술하고 뇌물을 받고 정직한 자를 희생시키는 것 등 그들의 이들은 그들 안에서 어, 이러한 악행들이 행해지고 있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기의 이익을 위해서는 겉과 속이 다른 아첨의 말들로 왕과 지도자들을 기쁘게 하며 환심을 샀습니다.
이러한 이스라엘은 자신을 위해서는 정직을, 이익을 위해서는 정직을 버렸습니다. 이렇게 이스라엘 모두는 정직을 잃어버렸습니다. 오늘날에도 자신을 위하여 정식, 정직을 버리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겉으로는 나라, 사회, 공동체를 위하여 공의를 행하는 것처럼 포장하지만 그 속내는 자기의 이익을 채우기 위하여 공의로 포장하고 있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러한 것은 타락한 인간의 한 면모입니다. 이러한 사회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구원받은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의 공의를 행하는 사람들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의 죄악을 하나도 빠짐없이 모두 알고 계시며 기억하고 계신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정작 죄악을 범하는 이스라엘은 자신의 죄악을 생각하지도 않고 하나님께서 모두 알고 계심을 까마득히 모르고 있었습니다. 그들이 그랬었던 것은 그들의 마음이 마음에 하나님이 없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들의 마음에 하나님이 없기에 이스라엘 전체가 병들었고 죄악으로 자신들이 병들었음, 병들어 있음을 인지하지 못하였고 병에서 고침받기 위하여 여호와 하나님 앞에 나아가지 않았습니다. 중병에 들린 사람이 치료자 앞에 나가지 않으면 어떠한 일이 벌어지겠습니까? 그 결과는 죽음뿐이었습니다. 당시에 이스라엘은 죽음의 길로 걸어가고 있었습니다. 사절 말씀에 이스라엘을 달구어진 화덕 같다라고 비유하였습니다. 이스라엘은 주식이 우리나라의 밥과 밥이라면은 그 나라에는 빵이었는데 빵을 굽는 그 화덕에 숯불로 어, 뜨겁게 달구어 놓으면 빵을 굽고 나면 그 화덕이 식고 다시 필요하면 화덕을 굽는, 뜨겁게 달구는 것인데 이 화덕이 그 뜨거움이 가시지 않고 계속 뜨겁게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떡을 굽기 위하여 반죽을 좀 넣었을 때만 그 열기가 없는 것 같지만 계속 달구어진 상태로 있는 것 같은 것이 이스라엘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당시 호세아가 활동했던 북이스라엘의 정세는 마치 달구어진 그러한 화덕과 같았습니다. 북이스라엘의 황금기를 이끌었던 여로보암 이 세가 죽은 후에 그의 아들 스가랴가 통치하였는데 그가 통치한 지 육 개월 만에 신하 살룸에게 살해당했습니다. 이제 살룸이 왕이 되었습니다. 근데 살룸은 왕이 된 지 한 달 만에 므나헴에게 다시 살해당했습니다. 그리고 므나헴이 왕이 되었고 므나헴은 자기 아들 브가히야에게 왕을 내어줍니다. 근데 브가히야가 다시 베가가 반역함으로 베가에게 죽임을 당합니다.
그리고 아, 베가야는 어, 호세아 선지자와 이름이 같은 북이스라엘의 마지막 왕 어, 호세아에게 다시 죽임을 당하게 됩니다. 이렇게 이스라엘은 살육으로 왕권이 계속 바뀌는 일들이 일어나고 있었습니다. 탐욕과 살기로 가득 안은 자기 이들이 끊임없이 자기의 탐욕을 채우기 위해 권력을 향해 달려드는 모습은 이스라엘이 화덕과 같은 모습을 하고 있었음을 어, 나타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음, 정직을 버린 지 오래였고 그들 안에는 거짓이 가득했고 왕권을 쟁취하기 위한 피해 전, 쟁탈전이 끊이지 않았습니다. 나라 곳곳에는 우상숭배가 행해졌고 온 나라 안에는 음란이 가득합니다. 그곳에 하나님을 찾는 이가 하나도 없습니다. 여러분, 구정물을 갖다 들이대며 여러분에게 구정물에 손을 넣으라 그러시면은 손을 넣으시겠습니까? 이스라엘에 이렇게 더럽고 추악한 구정물보다 비교할 수도 없는 이렇게 더럽고 추악한 이스라엘은 하나님이 임재할 곳이 못 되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이스라엘에 당신의 말씀을, 거룩하신 말씀을 계속적으로 선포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죄악으로 더럽혀진 이스라엘에 임하실 때에 하나님이 더럽혀질 것을 더럽히지 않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거룩하심은 무엇으로도 더럽힐 수가 없습니다. 이스라엘은 자기 스스로를 죄악으로 더럽혔으나 거룩한 하나님은 더럽힐 수 없었습니다. 오늘날의 그리스도인들에게는 거룩하신 하나님의 영 성령께서 임하여 계십니다. 그리스도인이 자신 안에 거하시는 성령을 따라 살 때에 죄악이 그리스도인을 더럽히지 못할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성령을 따름으로 죄악 가운데서 거룩한 삶을 살아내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의 손끝 하나도 내어주실지 주실 수 없을 것 같은 곳에 주님, 주님의 거룩하신 말씀을 선포하시며 주님의 뜻을 계속하여 말씀하여 주셨던 이스라엘 땅과 같은 저희들 가운데에도 하나님 임하여 주셔서 저희를 거룩한 백성 삼아 주셨으니 감사드립니다. 이 땅 가운데 죄악이 만연하여 죄악하다 죄악하다 타락하였다 말하지만 하나님을 따라 사는 사람은 그 죄악을 따라 사는 것이 아니라 거룩한 하나님을 따라 삶이라고 오늘 말씀하여 주심을 다시 한번 새깁니다.
우리가 죄악을 따라 살지 않고 우리 안에 계시는 성령을 따라 사는 오늘 하루가 되게 하시고 우리의 하루하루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이 세상 가운데 하나님이 선택하신 하나님의 백성다운 삶 살아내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 함께 기도하실 때에 음, 우리 예천교회를 위해서 기도하시는데 오늘 있을 어, 예배와 우리 교회에서 드려지는 모든 예배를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예천교회가 우리 예천 지역에 하나님의 거룩함을 드러내는 교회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교회를 위해서 앞장서 세우신 위임 목사님의 영육의 강건과 교역자들의 어, 성숙과 영육의 강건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우리 당회와 우리 항종직분자 모두가 하나님의 뜻 가운데서 더욱더 하나님을 알아가고 하나님의 일에 헌신하는 복된 삶 살기를 위해 기도해 주시고, 우리 환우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이제 환절기에 연로하신 우리 어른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삶의 어려움과 마음의 어려움 가운데 있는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그리고 우리 예천 지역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시고, 이 시간에도 곳곳에서 주님의 사랑 품고 주님의 복음 품고 주님의 복음 전하는 선교지마다 주님의 능력이 나타나기를 위해서 기도하시고, 또 전쟁이 끊이지 않는 곳에 주님의 평화가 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 한번 부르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